수질 분석 15번째. 이번 시간에는 수중의 산화 환원 반응과 용존산소, 그리고 용존기체의 농도 표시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수생태계에서는 그러면 어떠한 산화와 환원이 일어나는가? 우선 그 유기물 분자의 산화, 환원이 가장 중요하죠. 산화라고 하는 것은 유기물이 에너지 레벨이 감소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레벨이 높은 그런 분자에서 에너지 레벨이 낮은 분자로 바뀌어가는 거죠. 그 에너지 레벨, 즉 환원이 많이 되어 있는 물질, 환원이 많이 되어 있는 물질이 지방입니다. 지방은 탄소에 이렇게 수소만 붙어 있는 그런 분자들이죠. 그보다 조금 더 산화된 것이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은 알코올입니다. 슈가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은 알코올기가 붙어 있는 분자인데, 그러니까 탄소에 산소가 하나 들어가 있죠. 조금 산화된 겁니다. 그럼 조금 더 산화되면은 이번에는 수소가 떨어져 나갑니다. 수소가 떨어져 나가면서 알데하이드가 되죠. 또 더 산화가 되면은 산소가 하나 또 들어갑니다. 산소가 하나 더 들어가서 카복실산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 산소가 하나 더 들어가서 카복실산이 되고, 카복실산이 더 산화되면 마지막으로 CO2까지 산화됩니다. 수소는 H2O가 되고, 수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산화 반응은 이런 경로를 거쳐서 변화가 돼서 유기물이 최종적으로 CO2로 변하는 현상, 그것을 수생태에서 respiration이라고도 부르죠. respiration, 호흡 과정이다, 호흡작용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유기물만 산화되는 것이 아니라 무기물도 산화됩니다. 이를테면은 암모니아 같은 것들은 nitrite를 거쳐서 nitrate로 산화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것을 nitrification, 질산화 과정이다 이렇게 부르죠. 질소만 산화되는 게 아니라 황도 산화가 되죠. H2S가 황산으로 산화된다든지, 또 철도 산화됩니다. 이가철이 삼가철로 산화되는 현상, 이런 것들이 수생태계에서 흔히 일어나는 그 산화작용입니다.
수생태계에서 환원작용은 어떤 게 있는가? 환원은 reduction이라고 부르죠. 에너지 레벨로 보면은 에너지 레벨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수생태계에서 그 환원이 일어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산소의 환원입니다. 산소가 수소를 받아서 H2O가 되는 거죠. 이 산소가 이렇게 환원이 되는 과정은 다른 물질의 산화와 동시에 일어납니다. 산화와 동시에 일어나서 산소가 이렇게 환원이 되면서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는 거죠. 이 유기물이 만들어지는 과정, CO2가 글루코스를 거쳐서 여러 가지 유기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 광합성이라고 하죠. 또는 1차 생산이라고도 부릅니다. Primary production. 이 과정이 이 탄소로 보면은 환원되는 과정이죠. 탄소로 보면은 이렇게 산소만 붙어있던 CO2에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이렇게 탄소에 수소가 붙습니다. 수소가 붙고 뭐 이렇게 알코올기도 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수소가 붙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이제 환원이죠. 탄소가 환원된다. 광합성 과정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nitrate는 질소를 거쳐서 그 대기 중으로 질소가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것을 탈질작용이라고 부르고 이래. 그 다음에 황도 환원이 일어납니다. 황산이온이 H2S, sulfide가 만들어지는데 sulfide는 황 중에서는 가장 환원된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철은 이가철과 삼가철을 쉽게 왔다 갔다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산소가 있는 산화 환경에서는 삼가철이 됐다가 또 산소가 부족한 환원 환경이 되면 삼가철이 또 이가철로 바뀌고 이런 아주 쉽게 산화와 환원이 일어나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 다음에 CO2가 아주 그 산소가 없는 환원 환경에서는 메탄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메탄은 그 물속에서 좀 그 부글부글 끓는 가스 같은 게 막 바닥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그 수중 생태계에서 흔히 일어나는 환원작용이다 하는 거죠. 산화와 환원 반응은 커플링이 되어 있습니다. 커플링이 되어 있다. 즉 뭐냐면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죠. 동시에.
그러니까 전자를 주고 받는 반응이죠. 그러니까 한 분자는 전자를 주고 한 분자는 전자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전자를 주고 받는 물질이 동시에 존재해야 전자가 이동하는 거죠. 산화와 환원은 전자가 한쪽 분자에서 한쪽 분자로 이동하는 현상을 말하는 것이니까 환원과 산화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죠. 이 산화와 환원 반응의 커플링, 동시에 일어나게 하는 커플링은 또 산화제와 환원제를 반응을 시켜가지고 그 농도를 측정하는 데에도 사용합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산소의 농도 측정, 이건 어떻게 하느냐면 바로 산소가 산화제인데 그걸 환원제를 가지고 반응을 시켜서 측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산화제와 환원제가 반응을 하게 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한쪽에서 한쪽으로 전자가 이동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산소 농도 측정하는 데에도 이 방법 쓰고 또 H2S 농도 측정할 때도 산화 환원 반응의 커플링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산화제는 환원제로 측정하고 환원제로는 산화제로 측정하고 이렇게 해서 반응의 커플링을 이용합니다. 물속의 용존 기체, 그 기체 중에서 우리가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이 산소인데 우선 그 용존 기체에 대한 기초 상식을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존이라는 말을 영어의 dissolved라는 표현을 번역한 말이에요. dissolve. Dissolve라는 말은 용해됐다는 뜻이죠. 녹았다. 그런데 이 솔트가 녹는 것과 기체가 녹는 것은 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소금이 녹는다 하면은 이런 그 분자가 완전히 물속에 하나씩 떨어져 있죠. 하나씩 떨어져서 그 용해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용해라고 하는데, 용존 기체의 경우는 물속에 있으니까 용존이란 말을 쓰기는 했는데 실제로 이것과는 그 고체의 용해와는 조금 다릅니다. 뭐냐면은 분자가 아무런 변형이 없이 그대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대기 중에 산소가 있다가 물속으로 들어오면은 물속에 그대로 산소 형태로 들어 있습니다. 또 질소는 그대로 N2 형태로 대기 중과 동일한 형태로 존재하고, 예, 이런 것이 dissolve입니다. 그러니까 그 뭔가가 분자가 막 쪼개져서 잘게 쪼개져서 물에 녹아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확산해 들어가는 거죠. 확산. 그러니까 용존이라기보다는 사실은 확산 현상이라고 봐야 돼요. 확산 현상이라는 것은 diffusion이라고 부르는데 분자가 자유롭게, 기체 분자는 자유롭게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죠. 움직이다가 물속으로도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용존 기체 중에는 물속에 들어간 다음에 분자가 변형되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CO2 같은 것들은 CO2는 대기 중에서는 이렇게 CO2 가스로 있다가 물속으로 들어오면은 CO2 가스가 이온이 돼 버립니다. 예, 이렇게 이온이 돼요. 예, 또 암모니아는 암모니아 가스가 암모니움 이온으로 많이 존재하죠. 대부분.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이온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기체가 아니죠. 더 이상은. 기체라는 것은 그 보통 우리가 free gas라는 표현을 쓰는데 free gas의 경우는 쉽게 이렇게 확산이 돼 나가는 거예요. 있는 형태 그대로. 예, 그런데 이렇게 이온이 된 다음에는 물에서 잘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이온으로 변한 것은 물속에서 아주 안정하다. 안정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용해도가 크다. 또는 뭐 농도가 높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물속에 많이 안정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예, 어쨌든 그 용존이라는 말이 별로 과학적이지는 않지만 예, 관습적으로 씁니다. 예, 기체가 확산이 되어서 물속에 들어오고 또 물속에 있는 기체는 확산이 되어서 대기로 나가기도 하고 하는데 물속에 있으면 그것을 예, 용존이라고 부릅니다. 자, 기체가 확산되는데 예, 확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원칙이 있느냐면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한다. 자, 확산을 이런 용기가 있고 이쪽엔 분자가 한 뭐 4개쯤 있고 여기는 2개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분자들이 제멋대로 자유롭게 막 움직입니다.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기체는 막 움직이면서 벽을 때리죠. 예, 그런데 여기가 대기고 여기가 물이라면은 대기에 있는 분자가 물로 들어오는 속도가 예를 들어서 4배, 4개 정도 되고 물 속에서 나가는 양은 한 2개 정도 된다. 그러면은 실제 net movement로 보면은 net flux로 보면은 대기에서 물로 들어가겠죠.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양방향 확산 속도가 동일해집니다. 양방향 확산 속도가 동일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경우라면은 대기하고 물하고를 보면은 대기에서 물로 들어가는 속도와 물에서 대기로 나가는 속도가 같아진다, 이런 말이죠. 같아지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평형 상태가 되고 평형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농도가 일정해지죠. 농도가 일정하다고 해서 분자가 움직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분자는 끊임없이 움직이는데 외형적으로 보면은 농도가 일정하다. 그것은 뭐냐면 인풋과 아웃풋이 속도가 같아졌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상태를 동적 평형이다. Dynamic equilibrium이라고 부릅니다. 동적이란 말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평형을 이루고 있다, 이런 말이죠. 자, 기체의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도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쓰이고 있는데, 하나는 밀리그램 per 리터고 하나는 밀리리터 per 리터예요. 그러니까 무게고 하나는 부피죠. 사실 학술적으로 더 좋은 단위는 그 부피로 나타내는 겁니다. 왜 부피로 나타내는 거냐 하면은 모든 기체의 1몰은 동일한 부피를 가집니다. 부피가 같아요. 무게는 그런데 다르죠. 무게는 분자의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부피는 1몰은 모든 기체는 22.4리터의 부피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부피라고 하는 것은 분자의 개수에 비례한다. 즉 몰수에 비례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더 그 과학적인 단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밀리리터면은 몇 몰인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런데 무게로 나타내는 경우에는 이게 무거운 분자일 경우도 있고 가벼운 분자도 있고, 그래서 분자의 개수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환경 분야에서는 또 호수학 분야에서는 전통적으로 밀리그램 per 리터를 씁니다. 그런데 순수 화학하고 해양학 분야에서는 밀리리터 per 리터를 부피를 써요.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지만 특히 그 환경 분야에서는 어떤 그 엔지니어링이나 매니지먼트 측면에서 보면은 어떤 약품을 다루거나 하면은 이게 무게로 다 측정이 됩니다. 약품이나 뭐 침전물이 생겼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무게로 측정이 되는 것이지, 몰로 계산을 하라고 하면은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계산을 못 하겠죠. 예를 들어서 무슨 염산 1몰을 첨가해라. 이렇게 하면 이제 계산이 좀 어려워집니다. 뭐 1리터를 넣어라, 1kg을 넣어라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래서 환경 분야는 전통적으로 그 무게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학 논문과 호수학 논문을 볼 때는 이 단위가 다르다, 산소 농도가 단위가 다르다는 것을 잘 인식해야 됩니다. 환산은 1몰이 산소의 경우는 32g이고 부피가 22.4리터입니다. 밀리몰이면은 32mg, 22.4ml죠. 이렇게 해서 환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농도 표시하는 방법을 좀 더 설명을 하자면은 농도 표시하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는데, W per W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weight per weight입니다. 무게분의 무게. 그 다음에 V per V는 volume per volume, 부피분의 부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무게와 무게를 비교하고 부피와 부피를 비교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로서 많이 우리가 쓰는 것이 퍼센트를 많이 쓰죠. 퍼센트. 퍼센트는 100분의 1 단위를 말합니다. 센트라는 것은 100, 100, 100을 말하죠. 그래서 100g 중에 몇 g이냐. 그러니까 이 100g은 그 용질을 포함한 용매의 무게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물에 설탕을 녹였다고 하면은 설탕과 물의 무게를 합쳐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용질과 용매를 합친 것의 무게를 말합니다. 퍼센트를 우리가 많이 쓰는데 이 환경 분야에서는 그 외에도 다양한 그 줄임말을 씁니다. PPT라는 것이 있는데 part per thousand입니다. 1000분의 1 단위예요. 그러니까 퍼센트가 100분의 1 단위라면 이것은 1000분의 1 단위예요. 그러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이 되는 거죠. 그램 per 킬로그램이 되는데 해수의 염분은 관습적으로 이 PPT를 씁니다. 해수 염분을 나타낼 때. 해수 염분은 보통 한 35 ppt가 돼요. 35g per 킬로그램이죠. 그러니까 35 ppt. 염분계 같은 걸 보면은 단위가 이렇게 ppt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보다 좀 농도가 낮은 것은 ppm, part per million, 100만 분의 1, 그 100만 분의 1이면은 1kg 중에 밀리그램이 되죠. 그래서 줄여서 ppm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ppm이라는 것은 뭐 어떤 물질의 종류에 관계없이 무게비든 부피비든 100만 분의 1이면은 그게 ppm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9승, 10의 9승분의 1이면은 ppb, part per billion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게로 따진다면 마이크로그램 per kilogram 이렇게 되죠. 그 외에 뭐 더 작은 단위는 그 10의 마이크로그램이면 10의 마이너스 6승 그램인데 10의 마이너스 9승 그램이 있습니다. nanogram per kilogram. 더 작은 거는 이렇게 가죠. 그것은 이제 part per trillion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그보다는 그냥 nanogram per kilogram, nanogram per liter 이런 걸 많이 씁니다. 자, 근데 많이 쓰는 단위가 뭐가 있느냐면 밀리그램 per liter라는 단위가 있어요. 밀리그램 per liter. 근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과학적인 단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무게와 부피를 비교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피와 무게를 비교했으니까 조금 어색하죠. 그런데 왜 이게 weight per volume이 쓰여 있나 하면은 묽은 수용액 1리터는 거의 1kg이라고 가정하면 됩니다. 아주 예민한 거 아니라면은 보통 묽은 수용액이라고 해요. 묽은 수용액 1리터는 1kg이라고 가정하고 단위를 밀리그램 per 리터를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간주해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mole per liter, 이건 무게 단위가 아니라 몰 단위로 쓰는 경우에 large M을 씁니다. large M은 1리터당 1몰이 용해되어 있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또 밀리그램 N per liter, 뭐 밀리그램 P per liter 뭐 이런 단위를 또 많이 씁니다. 밀리그램 P per liter. 이건 뭐냐면은 질소라면은 물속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산소 3개하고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어요. 또 인 같으면은 물속에서 산소 4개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산소의 무게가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빼고 여기서 질소의 무게만, 인의 무게만 나타낸다 이런 거죠. 질소의 무게만, 질소의 무게만, 인의 무게만. 그렇게 표시할 때는 밀리그램 N per liter, 밀리그램 P per liter 이런 식으로 씁니다.
예, 또 밀리그램 CaCO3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뒤에 공부할 alkalinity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건 뭐냐면 칼슘하고 CO3까지 다 붙은 걸 무게를 다 합쳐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칼슘 carbonate 전체의 무게를 나타내는 건 단위인데 이럴 때는 확실하게 무엇의 무게인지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칼슘만이 아니라 이건 다 붙어 있는 거 다 무게를 계산해라. 예, 그 다음에 기체의 농도나 특히 산소의 농도에서는 절대 농도보다 이 상대 농도 또는 상대 포화도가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절대 농도라는 것은 absolute concentration은 1리터 중에 몇 밀리그램이 있었느냐 이런 걸 말하는 것이고, 상대 포화도는 뭐냐면은 물 속에 용해될 수 있는 포화 농도, 이게 포화 농도입니다. 포화 농도분의 이게 실제 농도죠. 실제 측정한 농도, 이 비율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 포화 농도가 일정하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여름에는 그 물의 포화 농도가 산소가 한 8mg per 리터 정도 돼요. 근데 겨울에는 한 13mg per 리터 됩니다. 그런데 만일 산소 농도를 측정했을 때 10mg per 리터였다고 하면은 여름이라면은 이건 과포화된 것이죠. 겨울이라면은 포화보다도 부족하죠. 예, 그래서 이 10mg per 리터라는 농도 하나만 가지고는 이게 과포화인지 이거는 부족 상태인지 그것을 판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퍼센트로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름이라면은 뭐 한 120% 이렇게 될 것이고, 이게 겨울의 데이터였다면은 뭐 한 80%쯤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농도보다도 오히려 이 상대 포화도가 더 중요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